그래서
응.
구독 눌러, 구독 눌러, 구독 빨리 눌러.
만 원
그냥 해지를 해버려 그냥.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한티비입니다.
사다 먹는 게 싸지 그렇게 한 것보다 물 끓여 먹는 게.
방송 찍기 전에 여기서 일 크라운으로 했는데 마상이 떴어요.
음, 해지를 해버려. 음,
그래서 오늘은 망상 까볼게요. 이 보자.
이 년 주면 계속 내야 되는 거지. 근데 우리는 일월
근데 이월 달까지는
음,
달까지잖아. 근데 이전비가 또 이만 오천 원이잖아.
백오십 카드가 다 빠지고 마지막 네 장 남았을 때 일 방 빠지고 희귀 빠지고 영 빠진 전설이다.
근데 우리는 물을 뭐 일주일 내내 사다 먹는 게 아니잖아. 물 떨어지면 그냥 하나씩 사고 하나씩 사고 그래.
가자. 제발.
우리는 물 사다 먹는 게 더 안 돼.
골드 많이 주고 열한 장.
응.
자, 여기서 희귀.
그럼 이, 이, 일월, 일월 달까지는 몇 돈 계속 내야 돼.
음, 내야 된다 그래. 그래.
아, 무덤?
일월 달까지 쓰고 아빠가 해지한다고?
우와! 레알!
정신이
밥도둑. 여기서 빠지고, 요 빠지고, 영, 영.
얼음 다 되니까.
와.
그러면 저 아, 양말 좀 쳐보시죠. 안 되네. 양말 양말.
얼음 냉장고. 얼음 되니까.
아, 저는 그걸 원했는데. 음.
야, 들어가. 먼지 있어. 얼른 들어가.
아, 네.
들어가, 들어가. 먼지 있어.
<clears throat> 난 그거 원했는데. 악마녀랑 도둑. 근데 뭐 나왔으니까 이득이고. 아싸, 무덤 이득. 무덤 드디어 이득 찍고. 여기서 심화상 나오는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그죠?
엄마! 해줘, 이거. 이거 해줘.
어, 십오.
땅.
일하고 오, 일하고 멍청아. 이거 오십일이잖아.
더 해줘.
십오, 열, 다섯. 아우, 시끄러.
땅.
십구잖아, 십구. 이대로 써, 십구.
제 레벨 십 창고블린.
십구라고. 십, 십, 구, 구, 구!
자, 이 렙 다 무덤 갑니다.
으, 멍청아.
와, 무덤 이래 힘이 세네요, 근데. 아주 약간. 야, 토네이도 돌리고 어떡해!
응?
예.
좋아.
뚝 날리고. 야, 이득. 장골벌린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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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얘 그래도 무덤은 이득. 응, 배터리 없당. 엄마, 나 배터리 하러 갈게.
그냥 끄고 충전해.
잘 가, 가자. 아, 슈마상 나오면 좋겠다. 나 슈마상. 힐크만 하고. 인두로 맞고. 하고 돌리고. 동, 돌 날리면? 어이, 뭐냐. 여기. 굴려버렸. 안 돼, 일 번. 자, 가자, 남권. 야. 가자. 야! 슈마상 나와라. 앙, 실버 띵. 한번 더 고. 암흑마녀 나왔어. 꾸렴. 너무 많이 긁어서 피가 나네. 아니, 갑자기 인패를 쓰면 내가 못 가잖아. 자, 일단은 저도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고. 야, 프리세스 두 마리 출동. 와.
웅상짓하는 못된 놈. 응? 어, 지 얼마나 잘났다고. <laughs> 자, 발사. 어, 왕. 어, 일단은 돈마법을 불러. 응? 영영! 자, 깔고 가자. 무덤 쓰게. 내가 몰랐지? 무덤 이래. 기사가 몸빵 해주고, 해주고, 자, 일단 저거 부수고. 자, 인드 대 인드. 가자. 부수고, 쿤볼. 음, 귀여워. 어, 꽂혔다, 꽂혔다. 자, 자, 가자. Yes! 음. 여기 저랑 호흡이 잘 맞는 애가 있네요. 음, 저 오빠든지. 가자! 그렇겠지만, 아, 아까 제 진짜 이름을 공개해놨는데요. 제 진짜 이름은 손주환이고요. 아무리 그래도 구독은 눌러주시고 확인으로 되겠습니다. 자, 나무꾼 하드 캐리! 우와! 우와, 뭐지? 희한하네요. 일단 보석은 모아야 하기 때문에. 끝. 흠. 보상받기. 해골병사 이십 개, 따라다라다. 반사경 도전이나 하죠.
아, 맞다, 이거. 아, 음. 골렘을 일줄 알았어. 역시 골렘을 말려면 도끼맨이랑 마녀가 필요한데.
알았어, 알았어. 오홍 주환이도 들어와.
자, 바이!